근데 일로 내려가면 죽어, 우리. 삼 층에는 뭐 다른 거고, 내가, 내가 알기로 이 층?
그러네, 이 층이 신부대기실. 이 층이.
십일월이면 너무 추울 것 같다, 진짜. 빰빰빠밤. 아우, 이거 계단 왜 이렇게 높아. 아, 다리야. 여기서 우리 신부 입장하자. 사람들 여기 밖에 앉아있으라고 하고. 근데 사람들이 일로 들어오는지 잘 모를 것 같아. 어쨌든 도착을 해봤습니다. 사진이랑 똑같네, 그래도. 아, 이렇게. 음. 진짜 육. 이거 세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육십. 어. 조금 작은 것 같아. 근데 이게 이제 이런 게 있어서. 근데 view가 진짜 예쁘긴 하다. 그리고 덥겠다.
이쪽에 이렇게 포토 테이블이 이렇게 장식이 되고요.
아, 아,
여기.
네, 여기 여기 이런 식으로 되고, 이제 포토 이 사진은 준비를 해주시면 저희가 에스아이로 사진 여기서 찍으시면 됩니다.
아, 아,
여기가 신부 대기실이거든요.
아.
그래서 단독으로 신부 대기실이 굉장히 크게 준비가 돼 있어서 사진 많이 찍으시고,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장식이 되거든요.
네. 그럼 하객은 이렇게 와서 여기서 이렇게 찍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찍으셔도 되고, 시-, 보통 이제 신부님 손님들이 이쪽으로 들어오시니까 여기서 이제 같이 사진 찍으시고, 네,
음.
그리고 끝나고도 사진 찍으시고.
네. 어, 여기가 크네, 생각보다.
네. 그리고 요 이제 식대는 여기 테이블은 이제 접수대로 빠지고요. 요 두 개.
접수대가 어디예요? 아까 맨 앞에?
접수대가 네네. 하객이 칠십 분이라고 하셨나요?
음,
아니요, 백이십 명.
백이십 분.
네.
이거 딱 백이십 분까지 가능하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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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날씨가 춥지 않으면 지금은 네네.
네. 그런, 근데 그런 건 어차피 다 조율해가지고 저희가 원하는 대로 되는 거죠?
네. 네.
네, 네.
밖이랑 안 둘 다 가능하시고요.
그러니까 접수대가 누구 하객 명단 쓰고 그, 그 축의금 받는 걸 접수대라고 하시는 거죠?
네, 맞아요. 작명을 쓰고 그래서 이 테이블은 두 개가 이렇게 가로로 깔려서 이제 뭐 친하신 친지분들이나 여기서 식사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고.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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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금 백이십 분이면은 메인 홀에는
음, 가셔도 됩니다.
접수대는 여기다가 하셔도
음, 난 안쪽이 좀 더, 아,
아, 난 저기다 할라 했지. 어, 이제 그거 내가 그림을 그려볼게.
근데 인원이 조금 많으시면은 보통 바깥쪽으로 빼는 것도, 왜냐면
에다가,
음,
여기가 북적북적거리면은 인원이 너무 많다 보니까는 여기서 이제 사람들이 몰리더라고요.
음,
네. 왜냐면 이게 뭔가 자동문이 아니니까 이
여기가 또, 또 그,
네.
문 때문에 더 시야가 좁아 보이긴 하겠다. 음.
그리고 여기가 이제
뷰가 너무 예뻐요, 근데. <laughs> 네.
그것 때문에 이제 많이 좋아하시죠. 여기가 이제 버진 로드가 깔리는 쪽인데
음,
아, 이,
이렇게 카펫
근데 오히려 이렇게 구분되니까 더 좋긴 하다.
뭐가?
저 밥 먹는 곳이 이렇게 꽃으로 경계선을 만들어 놓으니까
아, 아.
있고,
좀 더 분리되는. 어제 간 곳은 그냥 이게, 음,
하얀 색깔 안 깔면 저런 느낌이겠다. 아,
그렇죠. 이런 식으로 옆에서 봤을 때는 좀 이런 느낌이고,
음.
아.
저쪽에도 이제 방이시고 브이아이피실이라고 해서 그런 좀 친한 뭐 유명하신 분들은 방에 또 가능하시고.
방 한번 볼 수 있을까요? 고맙습니다.
저기서 근데 식을 보기에는 약간 불편하긴 하겠다.
그치.
프라이빗하긴 했는데, 그, 그,
이게 아, 여섯 명 딱 들어갈 수 있는 거죠?
네.
아, 아.
그 보통 아이 있는 분들이 이쪽으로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이 이제
근데 이게 다 열리진 않잖아요, 그죠?
네네, 요, 요 통로는 요거밖에 없어요.
어. 아,
아이까지 하면 팔 인석까지 가능하시고.
아, 애기 의자 해서, 네. 아. 우리 둘은 계속 여기 서 있고, 어머님도 두 분도 뭐 밖에 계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 같이 계셔가지고, 왔어요 사진 찍고, 여기서 사진 찍게 하고, 와줘서 고마워요. 안쪽에 자리 있으니까 자리 안내해 드릴게요 하고, <laughs> 여기는 포토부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어, 네.
저희 열심히 꾸미고 있습니다.
<laughs>
일단 하객은 백이십 명?
네.
혹시 여기서 많이 드시진 않겠죠?
늘지 않을 것 같고 오늘 보니까 줄여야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맞습니다. 저희가 최대가 백이십 명이고요. 진짜 좌석을 최대 깔았어요. 백이십육 석까지 깔았었어요.
네.
백이십육 석.
저희 깔면 이제 일단 복잡하고요.
네.
사실은 백 명은 남기는 게 좋아요.
이게 백이십 명을 백이십육 석을 깐 거는 여기랑 저쪽 다 했을 때고, 만약에 여기랑 저기를 뺐을 때는 안에는 딱 한 최대 백이십 명?
했을 때. 안에는 칠십에서 팔십 명 정도.
칠십.
메뉴에 따라 좀 틀려지긴 한데 칠십에서 팔십 명 정도고, 신부 대기실은 보통 십이 석 정도 있어요.
아, 네. 네.
왜냐면 예식 전에는 거기를 두 테이블 하거든요. 두 테이블 해서.
아니, 그러니까 스몰 웨딩을 생각했는데 저희가 스몰은 아닌 것 같아요. 또 원하는 view가 딱 이런 데가 별로 없으니까.
아, 그렇죠.
네.
사실 한강에서 저희 view가 괜찮죠.
네, 네.
일반 웨딩홀에 가서 볼 수 없는.
네, 후기도 다 좋고 그래서.
요즘에 예식 진행하시는 분들 조금씩 많이 오시더라고요.
음,
사실 저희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아,
저희 올 봄에 샘플 찍어서 첫 예식은 구월부터 했고요.
음.
어쨌든 시작한 지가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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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저희도 열심히 해볼게요.
<laughs> 아, 이게 제가 열심히 해야 되는데.
상담 다 받고 나오니 반, 아니, 한 시간 반을 있었네?
그러니까 대박이다. 그러니까
근데 그래도 궁금한 걸 다 물어봐서 다행이야.
여부님이 잘 까줬어.
<laughs>
일일이 다 쳤어.
사회자도 그래도 필수 비용도 잘 조정해주는 건 좀 좋은 것 같다.
그러니까
너무 근데 예쁘다. 자식들아, 시월에 오겠다. <laughs> 자식.
여, 여부님 이거 그냥 바꿔 블라인드.
일단 결혼식에 이렇게 저희 제가 제가 짜봤어요. 여기는
아무것도 못한다.
나도 먹고 싶은데.
야, 너, 너 육 개월 만에 한 번 했으니까 해봐.
이게 아니고 그 average가 있잖아.
<laughs> 어떻게 보면 너무 뜨거운데?
응? 어, 이거 얘는 괜찮아.
너무 뜨거워. 아이씨. 어우, 맛있네. 세븐틴 그 여보님이 생각하는
일단 들어와서 이렇게 들어와서 우리가 원래 여기
같이 찍어.
여기 원래 흰천으로 덮으려고 했잖아.
응.
근데 그냥 흰천은 재미없으니까 흰천 이렇게 중에 여기 크게 약간 우리 세로로 찍은 스냅 사진 중에 이쁜 거, 어, 약간 뭐 꽃 들고 있는 어, 그 대형 현수막처럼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해서 그거 가리는 게 더 나을 것 같고 들어와가지고.
좋, 좋은 것 같아. 좋은 것 같아. 나도 이렇게 했지롱.
어쨌든 여기 사운드바가 있으니까 사운드바랑 장식 있잖아.
아,
그건 우리 못 치우지 않을까? 못 치울 수 있나?
거기 영상 있어?
영상 없지.
내가 있지.
어?
영상 찍었잖아, 너가 나 들어오는 거.
아, 영상 있지. 아, 그 영상 난 영상을 틀.
너무 좋을 것 같아. 왜냐면 우리는 열두 시에 돼야 들어올 수 있을 것 같거든. 사람들 오면. 그러면 얘, 얘가 이제 노래를 마지막 곡입니다 라고 하는 순간 우리가 이제 와서 이렇게 옆으로 들어와서 여기 옆에 서 있는 거야. 그래서 노래 끝나고 박수 치고 이거를 한 명이 또 이제 옮겨줄 거 아니야. 이거 치우면 이제 우리가 딱 이제 딱 등장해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하는 거지. 마이크를 두 개가 있어. 우리가 잡아야 돼. 그러니까 너랑 나랑 연습을 많이 해봐야 돼. 리허설을. 사회자가 그래서 없어도 더 좋을 것 같아. 우리, 우리 다울 것 같아.
그러면 내 생각에는 그럼 성수 형이 성수 형이 노래를 하면서 노래를 끝
믿음이가 하자. 이제는 어쩌고 저쩌고 하길 바래. 난 그거랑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그거 꼭 불렀으면 좋겠고. 약간 우리가 비지엠을 약간 기승전결 이렇게 만들자. 갑자기 This is we are 그것도 하고 We are 그 등장할 때 노래가 좀 중요해.
여덟 시 반까지밖에 안 하네.
손 이렇게 해봐. 응? 응? 이렇게 맞잡은 거야. 십! 오이?
삼, 이, 일, 야! 상견례 가는 중 덜덜덜. 식을 좌우 건물 잘 놓는다. 아이고. 여기에 꽃을 주문해놔서 높은 건물의 지하 이 층. <clears throat> 가봅니다. 이렇게 엘리베이터 바로 옆 화장실 쪽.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저희 주문했어요.
아, 네. 아, 두 개 하신 거예요?
네. 우와, 여기 봐봐.
네. 두 개라서 제가 좀 더 넣었어요.
응. 우와, 고맙습니다.
밑에는 물주머니에 물 조금씩 들어있으니까 혹시 꺼내시게 되면 거꾸로 뒤집으시면 안 돼요.
네.
어,
오 분 정도 걸어갈 것 같아요.
어, 그 정도 괜찮을 거예요. 너무 오래 있으면 살짝 얼 수도 있을 거예요.
금방 가죠?
아,
약한 애들은.
아, 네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하모니마트. 단지. 경복궁이랑 삿포로랑 사장님 같잖아. 그래서 맨날 옆에 붙어있어. 사장님이 같은지 뭐가 같은지. 이리 오너라. 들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꽃 너무 예쁘다, 그치? 와. 저번에 여기서 사는 사고를 내가 사서 여보는 그때 우리 만두콩을 끓여줬었어. 어, 기억 안 나지? 너무 예쁘다. 집에서 우리 기다리는 너무 예쁘다. 꽃 그거. 안녕하세요. 우수정으로 예약해드려요. 네. 네네네네.
백 살까지 살으라는 백세주. 이게 무슨 상견례 상차림인가? 사, 이만 얼마인가 사만 원 추가하고 한 건데 식당보다는 대접받는 느낌이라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예뻐요.
야, 너 많이 빠졌다.
이리 오너라. 어, 근데 나 살 빠졌다 안 해? 나 이 옷을 입으면 좀 살 빠졌다 하나 봐. 엄마는 내가 처음 보면 그 살 빠졌다 이게. 오셨어 방금. 응.
이건 선물 아, 이건 선물이 아니라 누나들이 가져가야 될 거야.
저거 따로 넣어야 돼.
아, 아, 어. 그러니까 어머님이 뭐 사, 사오셨어?
어떻게 그러면 안 돼? 나 못 들어가 사야 돼.
<laughs> 어떻게? 어떻게 그러면?
어떻게 그럼?
어, 나도 몰랐지 뭐 사오실지.
뭐 사오셨?
<laughs> 못 들어갔는데? 엄마 여기 있어? 그럼 우리 가게. <laughs> 우리 엄마 선물.
아, 아유 사랑스럽습니다. <laughs> 보세요, 이거.
나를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가 아니 저 같은 경우도 일 년 딱 살고 저는 그냥 도저히 이렇게 해서는 관계가 부모님들하고 안 될 것 같아서 또 흥일이가 서운해한 적이 있어요. 사실은 너네 둘이 지금 재밌게 이렇게 살고 있지 않니? 그런 뭐 법적인 서류가 형식적인 도장이 무슨 의미가 있어? 그냥 이대로 사는 거 어때? 그랬어요. 왜냐면 요즘 애들이 어, 했다가 그러니까 사실은 그런 거를 원치는 않으니까 음, 누군가 보호자가
의룡이는 아직도 피부과 다녀요? 이모?
그게 이제 저도 책임을 또 그래서
왜 왔는데 연락을 안 하는 거야? 이 자식.
친구, 친구들 같이 있으니까.
응.
그 몇,
맛있어.
그러니까
아니, 진짜 어른이세요.
아니요,
이거 술 마셔서 그런 것 같아.
그냥 서로 편하게 살자.
맛있다,
네, 왜냐면 저는 이제 제 생각이 이제 수정이한테 저는 한다는 것도 제가 먼저 권장했어요.
뭐래?
왜냐하면 굉장히 안 좋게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잘 먹어도 되는 거야?
근데 이렇게 실행을 해서 진짜 이렇게 결정을
진짜 빨갛다.
훌륭해, 훌륭해.
너무 감사하죠. 근데 이 엄마, 엄마가 너무 이게 어른이세요. 지금 너무 어른. 저 지금 감동.
생기시네.
잘라서 올릴게요.
너무 뜨겁다 근데.
아니 오늘도 먼저 오셔가지고 저를 이제 두 번을 안 하는데 생각해보니까 어머님을 안 안고 내가 계속 이모님
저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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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내가 잠깐만요 이러면서 네, 잠깐 저희 어머님을 안아드려야 하는데 그 어머님이 아, 맞아 이러면서 이렇게 안아주시고.
그만큼 밀렸어요. 그쵸. 아무리 편하다고 해도.
예쁜 거?
아, 참 센스.
어머니가 찍어주셔가지고 나도 순간 생각났어. 그래서 반 짜기자. 응.
행복하세요.
우와, 이거 너무 크다.
오, 진짜 크다.
행복하세요.
아이고 예쁘다. 세상에나.
어머 세상에 웬일이야.
어머 웬일이야.
어머 웬일이야.
이렇게 해서 한쪽만 같이 잘라줘야지 일로 와. <laughs> 힘은 내가 다 주고 있는 것 같아 지금. 그래서 이렇게 한번 어머니 저 덜어드리면
이게
아내가 흑임자 하고 네, 흑임자 설기 같아.
오면서 아 선물을 못 사가지고 가서 막 그랬는데 여기 딱 입구에 왔는데 어머님 선물 아 나 못 들어가 있다 안 들어가 <laughs> 나 안 가 안 가 나 여기 서 있어.
아, 아, 괜찮아. 아니 이것도 여기 와가지고.
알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상견례 고생했다. 결혼 가정.
나한테 복이라 생각해. 나 해란이 없어.
왜?
노력, 노력 진짜 안 했는 것 같아. 사람을 잘 만나는 거야. 잘 만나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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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
오, 그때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나 이거 하나도 못 먹었었는데.
어, 저, 저기 앉아있어?
아니 저기 사람이 우리밖에 없었어. 네 시, 다섯 시에 왔었어가지고. 음. 아니 근데 이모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 보이시더라.
어, 감기 걸리셨다.
음.
근데 지금은 우리 나이 때는 다 내려가든지 다 멋져 있어서 칠월에 지금 내가 가 있다 찍은 거야 지금. 맞잖아.
어머님은 뭐가 어땠어? 처음부터 한번 얘기해봐. 약간 시간을 삼십 분 뒤로 얘기한 거 잘한 것 같아, 그치? 어, 꿀팁인 것 같아. 다 일찍 오시니까 어쨌든.
분명 일 년 반 남았거든.
확실히 나는 길상사도.
아까 태영이가 그랬는데 자기도 너무 또 들어오면서 엄마 위장약 먹었어. 어, 그리고 더 웃긴 거는 그 엄마 옷 안 맞았다고 한 거 있잖아. 다 꺼내 입어봤대. 하나도 안 맞았대. 저거 말고.
이번에 야 있을 걸 생각한 거
진짜였던 거야.
그렇게 말하셨는데.
그러니까 지금 딱 난 예쁜 거지. 엄마 너무 말랐었으니까.
내가 지금 말한 게 왜냐면
그러니까 그런 아니 그렇게 말하셨는데 맞는 옷이
그러니까. 안 맞는다.
말랐는데 안 맞는 옷이 있다는 게.
그러니까,
근데 거기 저렇게 응, 근데 이제 끝나고 나서
상견례 후기. 입술만 튀어나와. 이 옷으로 갈아입어. 나도.
그냥 나왔었는데 어, 강아지 있어가지고 그 강아지 주인이 그 강아지 주인이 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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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래가지고 깜짝 놀라서 안았어.
딱 강아지 있지. 나도 깜짝 놀랐어. 나 아는 척도 안 하네? <laughs> 걔가 놀랐나 보다.
오줌 바로 싸?
내가 여기 있는데? 야, 하나도 안 보여. 야, 아예 안 보여.
까매가지고 보이지가 맞아 맞아.
에이. 에이? 야, 고마워. 어땠어? 일로 와봐, 타니 빗으로 와봐.
있었어요.
어. 타나.
나는 우리 아파트에 이런 길이 있는 줄 몰랐어.
어.
<laughs> 완전 크게 이렇게 아예 다 돌았어. 군데군데. 그 대전역 그 위에 비둘기 있는 그런 데 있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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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데도 될 것 같다니. 응.
재밌었겠다, 혼자?
그거 완전 여기 여기가 그 험한 길 같은데.
타나. 어, 오줌 누구 와, 오줌 넣어. 어.
잘 있었어? 꼬리가 신나는 걸 보니 재밌게 있었나 보네. 이거 뭐야, 짐이지 오늘. 가자. 어이? 아이고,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요, 힙쟁이. 요, check it out.
요, 미국 미식축구 농구부. 요, 예일대 예일대 농구부.
어, check it out. 야, 진짜 귀엽다, 너.
예일대 농구부 김.
어, 어떻게 이렇게 잘 맞지? 그지? 진짜 딱 맞는다.
예일대 예일대 미술축구부.
오, 예, sexy boy. 짜잔. 이게 뭐라고요? 생강? 나 이런 차 좋아하잖아. 쇼쇼쇼. 뭐야? 왜 뒤에를 보여줘? 어, 아, 하나는? 맛있겠다.
똑같겠구만.
또 굳어? 꺼내보자.
너무 곱더라 죽인데.
여기 알카 옛날 거 먹어야지.
오!
어우, 오미자청. 좋아하는 거랑 안 좋아하는 거랑 너무 티가 나는 거 아니에요, 이번에? 난 생강도 좋은데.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갱갱갱. 갱갱갱. 나는 힙합. Yo, check it out. 어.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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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 발라버려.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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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 미안해.